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연휴 끝나고 나니까 바이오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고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가 완료가 됐습니다. 네, 금리 인하가 뭐 거의 뭐 공팔 년도 이후로 처음이다 라고 하니까 뭐, 뭐 파급력은 분명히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은 했는데 실제로 미국장은 크게 반영을 받지는 않았어요. 어제. 어제 새벽에 얘기가 나왔는데 별로 뭐 별다른 얘기가 사실 없었습니다. 별다른 얘기가 없었는데, 에, 다 끝나고, 에, 우리나라 장 중에 갑자기 미국장이 상승을 하면서 뭐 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지금 일 점 육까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언제나 주식은 뭐예요? 꿈보다 해몽이죠. 예, 뭐 좋은 얘기 나와도 아 이거 좀 아닌데, 안 좋은 얘기 나와도 그럴 수 있지 않아? 어, 이러면서 예, 이러면서 조금 뭐예요? 예, 지들 멋대로 해석하는 게 좀 있습니다. 내로남불이죠. 예, 정말 제가 극혐하는 부류 중에 하나인데, 어, 이래도 이러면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뭐, 저러면 저렇게도 될 수 있는 거지 뭐, 약간 좀 합리화의 기제. 예, 근데 미장은 또, 아니, 뭐 미장뿐만 아니라 뭐 우리나라 시장도 뭐 전반적으로 좀 그런 흐름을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금리 인하 플러스 생보법, 예, 생물보안법 관련해가지고 뭐예요? 바이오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내일 뭐가 있어요? 간암 신약 재심사 서류 제출이 있고, 다음 주에 뭐예요? 다음 주에 뭡니까? 알테오젠 키트루다 삼 상 얘기가 있고요. 시월 달에 비만약 상륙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포인트는 뭐다? 바이오가 일정과 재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삼천당제약은 얘기가 쏙 들어갔어요. 삼천당제약은 얘기가 쏙 들어갔다. 뭐, 뭐 나올 게 없나 봐요. 에, 별로 별반 뭐 나올 게 뭐 없는 뭐 그런 눈치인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바이오 장세가 만들어졌는데 못 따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바이오 장세가 만들어졌는데 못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럼 바이오 장세가 아닐 때는 더 못 가겠죠. 야, 바이오 장세 끝났어. 바이오 끝인데 뭐 이렇게 바이오를 보고 있는 거야. 이래버리면 심리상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심리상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분위기, 바이오 분위기 괜찮을 때 우리 삼천당 제약도 빨리 뭐예요?
빨리 결과물을 좀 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뭐예요? 못해도 뭐 따라갈 수 있고. 오늘 알테오젠 뭐예요? 지금 신고가 갔습니다. 신고가. 응? 알테오젠 신고가 갔어요. 물론 코앞에 혹은 뭐 시장의 뭐 대장급 종목인 거는 맞죠. 시장의 대장급 종목인 거는 맞습니다만, 그래도 조금 좀 같이 따라가 줄 필요는 있지 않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다. 근데 못 따라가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이 삼천당제약을 봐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삼천당제약이 말을 해줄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하죠. 명확하게 삼천당제약을 봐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삼천당제약을 명확하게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 누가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당장. 야, 이래 이래서 삼천당제약 봐야 돼. 그 알테오젠은 왜 저렇게 가는데? 그러면 말문이 턱턱 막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주식은 언제나 때로는 납득이 안 가는 흐름을 보이죠. 말도 안 되게 움직이죠. 뭐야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라고 합니다만 때로는 뭐예요? 누구보다 정직하게 또 움직이기도 합니다. 합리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상승과 하락이. 올라가도 합리적으로 올라가야 우상향을 꾸준히 하는 거고, 떨어질 때도 합리적이지 못한 하락은 반등을 다시 보여주죠. 다만 악재와 같은 누가 봐도 이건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이슈가 있을 때 떨어지는 건 사람들이 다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록 좀 아쉽고 십오만 원을 이탈을 시켰고, 그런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하긴 좀 어렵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최대한 바이오 분위기 끝나기 전에 삼천당 제약이 로드맵이라도 빠르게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어떤 식으로 앞으로 나아갈 것이며 지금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냐, 진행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을 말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보유자분들도 판단을 할 것이고, 새롭게 신규 매수를 좀 해볼까 라고 하는 사람들의 매수세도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아니면 사람들은 절대 사지 않습니다. 예, 요즘은 선택과 집중이 거의 필수인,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종목들 뭐 예전처럼 뭐 종목들 좀 깔아두고 이거 한번 사볼까? 저거 한번 사볼까? 그렇게 멍청한 투자자들 별로 없습니다. 예, 그런 투자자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천당 제약이 지금 시세를 다 보여줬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 저는 아직 삼천당 제약이 시세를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더 가도 할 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 말이 설득력을 갖기 위해서는 왜? 그럼 너는 이게 못 간데 명확한 이유를 알고 있어? 혹은 못 갔는데 이게 더 갈 만한 이슈가 있어? 혹은 못 갔는데 충분히 갈 만한 근거가 뭐야? 라고 했을 때 저 역시 지금 당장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네.
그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필요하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게 이래 이래서 갈 수밖에 없어. 이러이러면 갈 수 있어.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은 굉장히 신규 유입조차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뭐예요? 매도하는 사람만 나오겠죠. 매도하는 사람만 나오고 매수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뭐예요? 응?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 분위기 못 따라가는 거, 그리고 이슈가 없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어, 바이오 판이 깔린 상황에서의 예, 부재, 예, 이게 좀 아쉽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 허브경제TV 주도주 체험이 다음 주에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끝이에요. 종료. 예, 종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허브경제티비라는 이름 하에 진행되는 마지막입니다. 예, 뭐 번복 없습니다. 번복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진행되는 체험 꼭 같이 또 유종의 미 거두실 수, 거둘 수 있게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어, 영상 댓글 혹은 뭐예요? 혹은 뭐다? 저희 공식 채널에 예, 제 무료 체험 신청 올려놨습니다. 예, 그걸로 딱 신청해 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